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의 마현이 이주영 누님을 그려보았거든요. 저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, 마, 현, 이. 제가 그려보았는데 좀 닮은 것 같아요. 잘 그렸어요. 잘 그렸어. 나쁘지 않게 잘 그린 것 같거든요. 네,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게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예. 눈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해야 되는데 조금 실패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잘 그린 것 같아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